경찰들이 막고 네. 일본 대사관 직원은 한 명도 나오지 않고, 그리고 결국은 일본 대사관 정문 앞 땅바닥에다 놓고 왔습니다. 네. 이게 이천이십삼 년 세계의 십 대 선진국에 들어, 들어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그 한바닥에서 있을 수 있는 일인지, 도대체 일 년 사이에 나라가 어떻게 이 꼴이 됐는지 정말 통탄스러울 뿐입니다. 어쨌든 이 마음으로 꼭 막아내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아, 국민들의 고귀한 뜻을 대사관 문 앞 땅바닥에다 놓고 왔습니다. 이날의 이 참담함, 이 통한 잊지 말고 우리가 해야 될 일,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를 막고 인류의 바다를 지키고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지키고 대한민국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일을 이 마음으로 반드시 관철해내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후쿠시마 원전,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투기 적극 반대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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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의 바다 우리가 지킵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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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킵시다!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 많으셨습니다.
세 명 가라고. 뒤에서 두 명 오라고 진짜 두 명만. 고마워. 덕분에 형 내가 좋은 경험했네.